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팍!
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오늘은 강된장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야채를 썰어 보겠습니다. 호박은 조그만 거 반 정도 준비했습니다. 좀 잘게 깍둑 썰기를 해주세요. 다음에 요거 버섯인데요. 버섯은 요거런 거 준비하셔도 되고 표고버섯 그런 거 하셔도 돼요. 씻으셔가지고 버섯은 항상 이렇게 꼭 짜셔야 돼요. 그 여기 물기가 있으니까 꼭 짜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잘게 깍둑 썰기로 해주세요. 다음에 이거 청양고추인데요. 이거 이제 이렇게 밥에다 비벼서도 드시고 호박잎이나 양배추 이런 거 삶아가지고 이렇게 쌈 싸서 드시고 그러면은 이게 좀 칼칼하고 매콤해 맛있거든요. 청양고추를 좀 자른데 장게 한 열 개 정도 됩니다. 이건 조금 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다질게요. 대파 한 뿌리 정도입니다. 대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. 대파를 이렇게 해서 그냥 송송 썰겠습니다. 양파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송송 다져주세요. 간 고기거든요. 돼지고기. 얘를 먼저 볶아 보겠습니다. 들기름 한 스푼, 맛술 한 스푼, 매실액 반 스푼 정도, 마늘 한 스푼 정도 들어갔습니다. 마늘은 간된장에는 많이 넣으면은 좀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만 넣으세요. 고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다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. 후추 나중에 야채 넣겠습니다. 불은 중간 불에서 하세요. 세 개 정도 들어갔습니다.
된장 한 스푼 더 들어갔습니다. 야채에 비해서 된장이 조금 적은 것 같아서 한 숟가락 중간에 더 넣습니다. 그럼 합이 네 개 들어간 거예요. 물 한 컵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이거 색깔을 위해서 이거 조금 반 스푼 들어갔습니다. 이게 너무 이렇게 빡빡하면은 안 좋거든요. 이렇게 좀 살랑살랑 해야지 되거든요. 물을 넣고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그냥 바로 드시면 됩니다. 이거 야채, 고기 아까 다 볶아가지고 다 익었거든요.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 맨 마지막에 들기름 한 스푼, 이거 들깨가루인데요. 들깨가루를 여기다 넣으면 엄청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 이제 다 됐습니다. 강된장을 완성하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